안녕하세요. 오늘은 집합과 원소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집합은 어떤 기준에 의해서 분명하게 구별될 수 있는 모임입니다. 분명하게 구별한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궁금하시죠? 이거는 수학을 배운 학생들한테 물어봤을 때 똑같은 대답을 얻어낼 수 있으면 이게 분명하게 구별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10 이하의 홀수의 모임이라고 말하면 수학을 배운 사람들은 누구나 똑같은 대답을 해요. 1, 3, 5, 7, 9 이렇게 같은 대답을 할 수 있는 거, 이런 것을 분명하게 구별한다라는 표현을 써요. 예를 들어서 예쁜 학생들의 모임이라고 말하면 저는 지금까지 나이 50이 되도록 제가 예쁘다라고 생각하고 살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저희 남편도 제가 제일 예쁘다라고 말해요. 그렇지만 지나가던 사람이 저를 보고 예쁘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사람마다 생각이 틀리면 이거는 분명하게 구별되지 않는 거예요. 그렇지만 어느 누구한테 물어봐도 10 이하의 홀수의 모임은 같은 대답을 해요. 이렇게 100이면 100, 만이면 만 똑같은 대답을 할 수 있으면 이거는 분명하게 구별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원소란 무엇인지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원소라는 것은 지금 방금 전에 13579라고 어떤 A라는 집합이 있다라고 치면 여기 있는 요 각각의 쉼표 안에 들어있는 이것들, 이게 바로 원소예요. 원소. 그래서 우리는 원소의 기호들이 있는데 이 기호가 뭐냐면 1이 A에 속한다 라고 말해요. 이쪽은 집합이고 이쪽은 원소로 갖고 있어요. 이럴 때 원소가 집합에 속한다 라고 우리는 기호로 표현할 수 있어요. A는 집합 S의 원소다. A는 집합 S에 속한다. 이렇게 원소이다, 속한다 이 말은 같은 말이에요. 그러면 원소가 아닐 때는 어떻게 표현할까요? 아까 홀수 얘기를 계속하고 있었는데 2는 홀수가 아니에요. 그럴 때 이렇게 2는 A 집합에 속하지 않는다라는 표현을 쓰고 2는 A의 원소가 아니다 이런 표현을 써요. 그렇다면 이렇게 갈고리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 선생님이 중학교에서 선생님을 하고 있을 때 학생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책을 좀 읽어봐 라고 말했더니 학생이 하는 말, 이가 A에 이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뭐냐 그랬더니 선생님 갈고리처럼 생긴 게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이게 바로 원소다라는 표현이에요. 꼭 알아두세요. 그 학생처럼 이러고 있으면 창피당해요. 좋아요. 이건 원소다라는 표현이고, 그러면 이렇게 하나가 더 있었어요. 그랬더니 그 학생은 또 이렇게 말해요. 선생님, 아까 거에서 오타가 났어요. 꼬챙이 하나가 없어졌어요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게 아니고 이거는요, 집합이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일반 학생은 저희는 하늘꿈 학교의 선생님이에요. 하늘꿈 학교에 이렇게 속해 있어요. 이럴 때 우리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일반은 하늘꿈 학교에 포함된다라는 표현을 써요. 왜냐하면 이쪽도 집합이고 오른쪽도 집합일 때 우리는 집합과 집합과의 관계에서는 아까처럼 이렇게 원소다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요. 이렇게 포함된다라는 집합 표현을 써요. 그러면 집합과 집합 관계는 이렇게 하나짜리고 원소와 집합과의 관계에서는 뭘 쓴다? 이렇게 갈고리 모양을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기호가 이해되셨죠? 집합은 내용이 어려운 것이 아니고 이런 기호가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집합에 또 여러 가지 표현들을 조금 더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이렇게 중괄호 모양의 모양이 있어요. 학생들이 요거 그리는 게 좀 어렵대. 그래서 선생님이 맨날 이렇게 얘기해요. 선생님은 여자니까 어릴 때 그림을 많이 그려봤거든요. 그 중에 이제 눈, 코, 입 할 때 이렇게 사람 모양 얼굴 할 때 많이 쓰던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양쪽 끝으로 표현을 하면 이걸 중괄호라고 해요. 이 중괄호 안에다가 아까 원소들을 나열하는 방법, 그거를 우리는 원소 나열법이라고 해요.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뭐라 그랬냐면 1, 3, 5, 7, 9 이렇게 나열을 했어요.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 이거를 우리는 원소 나열법이라고 해요. 아, 그러면 A 집합 안에는 이렇게 1, 3, 5, 7, 9가 있구나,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이에요. 그럼 조건 제시법이라는 건 뭐냐면 아까 1, 3, 5, 7, 9는 10 이하의 홀수의 모임을 또 다른 표현으로 쓸 수가 있어요. 한번 볼게요. X bar x는 10 이하의 홀수, 이렇게 문장으로 표현하는 방법. 이거를 우리는 조건 제시법이라고 해요. 조건이 뭐냐고. 아, 10 이하의 홀수구나. 이렇게 조건을 제시해서 나타낼 수 있어요. 학생들이 이게 어렵다라고 하는데요. 그러면 뭐만 기억하면 되냐면, 아, 항상 x bar x는 땡땡땡이구나. 요 틀을 좀 기억하면 조건 제시법이 쉬워요. 조건 제시법으로 표현하면 우리는 이거를 원소나열법으로 고쳐서 문제를 풀어주면 쉽게 풀 수가 있어요. 또 벤다이어그램이라는 것이 있어요. 벤다이어그램은 뭐냐면 벤이라는 수학자가 있었는데 13579를 여기다가 넣는 거죠. 13579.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하면 누구나 쉽게 아, A 집합 안에는 13579가 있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무한집합, 유한집합, 공집합이란 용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무한집합은 무한, 한계가 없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한계가 없을 만큼 원소가 많다는 거겠죠? 그래서 원소가 무한개면 우리는 무한집합이라고 얘기하고 유한, 한계가 있다 그런 뜻이에요. 있을 유자. 그래서 원소의 개수가 유한개인 거. 방금 전처럼 1, 3, 5, 7, 9 이렇게 원소의 개수가 5개죠. 이런 것은 유한집합에 속해요. 그럼 무한집합에는 어떤 게 있나? 예를 들어 자연수의 모임. X bar X는 자연수. 자연수는 무한히 많죠. 선생님 100이 제일 큰데요. 아니에요. 100, 101, 102, 103, 104 엄청나게 많죠. 그래서 이걸 무한집합이라고 해요. 공집합. 공집합의 기호에는 이렇게 쓰기도 하고 이렇게 쓰기도 하는데 요즘에 요거는 표현을 쓰지 않고 이 표현을 많이 써요. 이렇게 원소가 하나도 없는 집합을 공집합이라고 해요. 공집합에는 또 뒤에 얘들이 나오니까 그때 보도록 할게요. 요 기호는 뭐냐면 원소의 개수예요. 아까 A 집합이 있는데 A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모두 몇 개일까요? 아까 1, 3, 5, 7, 9 5개였죠? 이렇게 개수를 표현할 때 이런 표현들을 써요. 그러면 아까 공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뭘까요? 하나도 없다 그랬죠? 그래서 0이 돼요. 이거를 이렇게 표현하면 안 돼요. 이거는 원소가 0이라는 원소가 하나 있기 때문에 이 경우는 NA는 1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이제 이해가 되셨죠?
요거는 뭐라고 했죠? 원소다라고 표현했죠? 그리고 A는 B의 부분집합이다 라고 표현할 때는 A는 B가 클까요? A가 클까요? B가 더 커요. 그래서 A는 B의 부분집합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어요. 선생님, B를 왼쪽에다 둬도 될까요? 아, 상관없어요. 어쨌든 A가 B 안에 포함된다는 말이고 얘를 벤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하면 A는 B에 포함된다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그러면 부분집합이다 이런 표현 같은 표현이에요. A는 B의 부분집합이다. 좋아요. 이번에는 상등 얘기를 해볼게요. 상등. 상등은 서로 같다라는 뜻이에요. 아주 멋있게 생긴 이 남자가 여자는 뒷모습만 보이고 딱 끌어안으면서 하는 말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너는 내 안에 있다. 이렇게 딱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사실은 이 여자는 아무 말도 안 했지만 저 같으면 이렇게 말했을 것 같아요. 당신도 내 안에 있어요. 이렇게. <laughs> 그랬더니 애들이 다들 오글거린대요. 근데 저는 이걸 보자마자 무슨 생각을 했냐면 상등 생각을 했어요. 이거 서로 같다는 집합의 표현인데 와, 이런 내용을 이렇게 CF에다 담다니 그러면서 감동을 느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봐봐요. A는 B 안에 있고 그리고 다시 B는 A 안에 있어요. 이게 사실은 둘이 사랑한다라는 얘기인데 사랑하는 남녀는 이런 관계를 갖고 싶어요. 너는 내 안에, 나는 너 안에 있는 관계. 둘이 똑같아지고 싶어 하죠. 그게 바로 사랑이었어요. 그죠? 여기 봐봐요. A가 B 안에, B는 다시 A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이거를 같다라고 해요. 이건 언제 많이 쓰이냐면 정리를 유도할 때 이 방법으로 증명을 해요. 그래서 증명할 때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알고 있어야 명제편에서 증명할 때 사용할 거예요. 너는 내 안에, 나는 너 안에. 이게 뭐라고요? 바로 상등의 개념이에요. 잊어버리지 마세요. 좋아요. 그러면 이제 A가 B에 들어가고 B가 A에 들어갈 때 이거를 상등이라고 하고 진부분집합이라는 건 뭐냐면 사실 우리 부분집합을 얘기할 때는 부분집합의 개수들을 여러 개를 말할 수가 있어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A라는 어떤 집합이 있는데 이 집합의 부분집합들을 찾고 싶어요. 그러면 원소의 개수가 하나도 없는 거, 원소가 하나짜리, 그리고 원소가 두 개짜리.
그럼 원소가 3개짜리. 그래서 총 몇 개가 되냐면요. 1개, 2개, 3개, 4개, 5, 6, 7, 8개. 그래서 우리가 2의 n승계, 그래서 2의 3승계, 그래서 8개 이렇게 배운 기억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A의 부분집합의 개수는 총 8개인데 A의 진부분집합의 개수는 몇 개야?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자기 자신 하나를 빼버려요. 그러면 당연히 8개에서 1개를 뺀 7개가 되겠죠? 이 7개가 바로 진부분집합의 개수에 해당돼요. 다시 정리할게요. 진부분집합이란 자기 자신을 제외한 부분집합을 말해요. 기억해 주세요. 좋아요. 이번에는 공집합. 공집합은 아까 전에 말했는데요. 원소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부분집합 중에 원소가 하나도 없는 거는 요거 하나뿐인 거죠. 그래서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 돼요. 설사 얘가 공집합이라 할지라도 공집합은 공집합의 부분집합이 되기 때문에 집합이 꼭 존재하는 거죠. 또 이후에 3단 논법이라는 게 있어요. A가 B에 포함되고 B가 C에 포함된다면 A는 C에 포함돼요. 그래서 A가 B에 포함되고 B는 다시 C에 포함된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A는 C에 포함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좀 전에 선생님이 2의 3승계 8개 이게 어디서 나오냐면 바로 이거예요. 방금 전에 했던 A가 1, 2, 3일 때 2의 n승계에 요 n에 뭐를 넣냐면요. 원소의 개수인 3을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2는 4, 2, 8, 8개구나. 이렇게 일일이 세지 않아도 8개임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아까 진부분 집합은 자기 자신 뺀다고 했죠? 그래서 한 개를 빼서 이렇게 공식이 되는 거예요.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선생님이 문제를 풀면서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집합이 아닌 것은 천연기념물의 모임. 사실 천연기념물이 뭐뭐 있는지 저는 잘 몰라요. 하지만 그 책을 찾아보면 천연기념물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정확하게 나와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집합이 맞아요. 0보다 작은 수들의 모임. 0보다 작은 수는 많이 있죠. 음수도 있고, 그죠? 음수도 무한히 많기 때문에 엄청 많아요. 그래서 나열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찾아보면 찾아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얘도 맞아요.
10에 가까운 수들의 모임. 이거는 이 가까운이라는 표현이 수학적인 표현이 아니에요. 왜? 0.1만큼 있으면 가까울까요? 아니면 0.01이면 가까울까요? 사람마다 그 가깝다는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집합이 아니에요. 12 약수 중 짝수의 모임. 짝수라는 표현도 수학적인 표현이고요. 약수도 수학적인 표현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을 나열할 수가 있어요. 12의 약수에는 1, 2, 6, 2, 6, 12. 그렇죠? 3, 4, 12. 이렇게 나열할 수 있고요. 이 중에 짝수들을 찾아보면 2, 4, 6, 12 이렇게 찾을 수가 있어요. 굳이 이렇게 천연기념물의 모임처럼 내가 모른다 할지라도 그게 정확한지 안 정확한지를 알면 집합인지 알 수 있는 거예요. 2보다 크고 3보다 작은 자연수에는 뭐가 있을까요? 2와 3 사이에는 2도 있고 3도 있는데 그 사이에 자연수가 없어요. 2보다 크고 3보다 작다라고 하면 2보다 크고 3보다 작은 요 x 안에는 자연수가 없죠. 유리수는 많아요. 무리수도 많지만 자연수는 없어요. 그럼 선생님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요? 아무것도 없어도 공집합이에요. 그래서 얘는 구분할 수 있기 때문에 집합이 맞아요. 집합이 뭔지 이제 이해가 좀 되시죠? 10보다 작은 자연수의 모임, 1에 가까운 수의 모임, 큰 짝수의 모임. 크다. 뭐가 큰지는 저는 1억이 넘으면 클 것 같아요. 누구는 보니까 10억은 넘어야 돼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크다라는 표현, 가깝다라는 표현, 이런 거는 수학적인 표현이 아니에요. 그래서 정확하지 않아서 안 돼요. 수학 점수가 높다. 점수가 높다는 것도요. 90점 이상이면 선생님은 높아 보이는데 아니에요. 80점 이상이면 높아요? 아니요. 100점만 맞아요. 높아요? 이것도 틀려요. 잘생겼다. 선생님은 선생님 남편이 제일 잘생겨 보여요. <laughs> 그렇지만 자녀들은 이렇게 말해요. 아빠가 제일 못생겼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잘생겼다는 기준이 다 다르죠? 좋아요. 그래서 10보다 작은 자연수의 모임, 이런 거는 가능해요. 10보다 작은 자연수에는 뭐가 있을까요? 1, 2, 3, 4, 5, 6, 7, 8, 9까지 있겠죠. 이렇게 나열할 수 있어요. 이제 집합이 어떤 건지 이해가 되셨죠? 이렇게 집합 안에 이렇게 공집합 모양의 모양들이 있을 때는 학생들이 참 어려워해요. 그래서 선생님이 팁이 하나 있어요. 그 팁이 뭐냐면 쉼표를 기준으로 동그라미를 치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 쉼표를 기준으로 동그라미 친 이 동그라미들은 생긴 거는 집합처럼 생겼는데 얘는 모두 다 원소예요. 원소.
착각하면 안 돼요. 어느 날은 머리가 길고 되게 날씬하게 생긴 어떤 남자가 걸어가고 있었어요. 지금은 머리 긴 남자들을 많이 보지만 선생님 젊었을 때는 머리 길면 무조건 다 여자였어요. 그래서 머리가 생머리를 찰랑찰랑 하면서 흔들고 지나가는 남자가 있어서 어떤 남자가 보니까 너무 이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남자를 막 쫓아갔어요. 고백하려고. 근데 열심히 쫓아가서 얼굴을 딱 봤더니 남자더라고요. 그래서 그 실망하고 쫓아가던 그 남자가 돌아서고 가는 모습을 제가 본 적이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생기기는 꼭 집합처럼 생겼는데 원소예요. 절대 속아 넘어가면 안 돼요. 알겠죠? 좋아요. 그럼 얘를 기준으로 우리는 원소들을 찾아볼 수 있어요. 봐요. 얘는 A 집합의 원소다. 첫 번째 1번의 원소를 가지고 제가 쓴 거예요. 그럼 두 번째 2번 원소를 가지고 우리는 이렇게 또 쓸 수 있어요. 쟤는 원소다라고 자꾸자꾸 생각을 해야 돼요. 아, A 집합에 이런 원소와 이런 원소 두 개가 존재하는구나. 그러면 원소 두 개를 합하면 뭐가 되죠? 집합이 되겠죠. 그럼 1번 원소와 2번 원소를 합쳐서 우리는 이거는 집합이 됐으니까 집합과 집합과의 관계는 이런 표현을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는 또 뭐가 존재할 수 있어요? 부분 집합에는 원소 하나짜리와 원소 두 개짜리의 집합이 존재할 수 있어요. 그럼 첫 번째 공집합은 당연히 A의 부분 집합일 거고요. 그럼 얘 한 개짜리 원소를 갖고 있는 집합이 존재할 거예요. 그죠? 그럼 또 얘 한 개짜리인 원소인 집합이 또 존재할 거예요. 그럼 원소 하나짜리는 찾았죠? 그리고 공집합 찾았고 원소 두 개짜리의 부분집합은 이렇게 찾았어요. 그럼 결론적으로 우리는 원소가 뭐뭐냐면 부분집합이 뭐뭐냐면 요거 하나, 요거 하나, 그리고 요거 하나, 이게 원소 하나짜리, 원소 0개짜리, 원소 두 개짜리. 요렇게가 얘의 부분집합에 해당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러면 옳은 것을 찾아볼게요. 공집합 요거 옳지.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 있네. 니은. 그리고 얘는 아까 뭐라 그랬죠? 여기 원소다. 여기서 찾았어요. 그 다음에 부분집합이다. 여기 있네요. 그죠? 찾았어요. 얘도 뭐예요? 부분집합이다. 찾았어요. 전부 다 되네. 5개. 이렇게 찾아주면 돼요. 여기서 선생님이 팁을 알려줬어요. 쉼표를 기준으로 동그라미를 치고 얘네들은 모두 다 원소다. 그럼 원소 한 개, 0개짜리, 1개짜리, 2개짜리 이렇게 찾아서 부분집합을 나열하면 돼요. 어렵지 않죠? 좋아요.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두 번째 집합 관련된 거 다음 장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안녕.